여명의 빛이 당신의 의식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어루만지고 있습니다. 밤사이 영혼의 심연을 거쳐온 시간들이 당신의 존재에 오팔빛 흔적을 새기고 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그 숨결과 함께 당신 안의 모든 시간이 현재라는 강물로 흘러들도록 내보내세요. 당신의 하루가 고대의 지혜와 현재의 선물을 품은 채 부드럽게 꽃잎을 펼치고 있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은하수의 빗줄기가 시간의 경계를 넘어 당신의 모든 세포 사이로 스며듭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수천 년의 무거움이 안개처럼 부드럽게 영혼의 창문을 빠져나갑니다. 당신의 심장 중심에 별들의 언어로 쓰인 따스한 빛이 맥동하며 깨어납니다. 당신의 등에는 오랫동안 접혀있던 영혼의 날개가 아침 이슬을 맞으며 펼쳐집니다. 당신의 얼굴에는 시간을 초월한 지혜를 담은 고요한 미소가 물결처럼 번집니다. 몸과 마음과 영혼이 시간의 베일을 걷어내고 하나의 빛나는 존재로 깨어나고 있습니다. 호흡할 때마다 당신의 본질은 더욱 선명하게 마치 아침 안개 사이로 떠오르는 태양처럼 빛나고 있습니다. 나는 시간의 문을 활짝 열어둡니다. 나는 우주의 선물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나는 영원에서 흘러오는 사랑과 축복의 물결에 몸을 맡깁니다. 나는 존재의 풍요로운 율동과 하나가 됩니다. 나는 내 영혼이 수천 번의 여정 끝에 찾아낸 이 길을 환영합니다. 나는 시간의 베일 너머에서 흘러오는 영원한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나는 과거의 모든 장을 통합하여 이제 자유롭게 받습니다.
나는 나의 영혼이 항상 알고 있었던 풍요의 진실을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 나는 내게 다가오는 모든 형태의 사랑과 은총을 투명한 물처럼 맑은 마음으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과거 생의 기억이 그린 지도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빛나는 현존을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세상이 보내는 모든 축복을 연꽃처럼 열린 가슴으로 맞이합니다. 나는 도움의 손길을 받는 것도 누군가의 진심 어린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도 우주가 보내는 기회의 문을 열어 젖히는 것도 영혼의 춤처럼 자연스럽게 수용합니다. 나는 내 영혼이 별들의 언어로 전하는 미세한 신호에 귀를 기울입니다. 나는 오늘 가능성의 빗줄기가 모든 순간에 스며드는 풍요롭고 빛나는 하루를 살아갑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우주의 빛나는 파편입니다. 나는 시간의 강을 건너 현재라는 신성한 정원에서 피어나는 모든 축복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온전히 살아있습니다. 모든 세포가 시간을 초월한 기억으로 울립니다. 나는 온전히 사랑받습니다. 모든 별들이 나의 여정을 지켜보며 빛납니다. 나는 온전히 축복받습니다. 모든 우주의 지혜가 나의 걸음에 스며듭니다. 이제 나는 오늘이라는 신성한 선물을 향해 부드럽게 걸어갑니다. 당신의 영혼은 수천 수만 개의 해와 달이 녹아든 빛으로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